오늘은 베이비도지 정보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려 하는데, 베이비도지 9월 16일에 바이낸스에 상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무려 1억 3천만 원을 돌파하며 불장에 들어선 이 시점에서 베이비도지 또한 굉장히 큰 상승 추세에 들어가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 상장 후 305%의 폭등을 보여줬는데, 자, 전세계 1등 거래소 상장이다 보니 이 정도 상승폭은 누구나 다 예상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바이낸스에 상장하고 난 후에 알아차리면 무슨 소용이에요? 이미 늦었다는 거죠. 바이낸스에 상장하기 전부터 여러 가지 신호를 주고 있었고, 저는 개인 정보방에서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베이비도지 바이낸스에 상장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안 하고 있는 거라고. 바이낸스 전 CEO 창펑자오가 가장 첫 번째로 힌트를 줬습니다. 바이낸스가 암호화폐를 상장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부분이 바로 이 사용자 수라고. 그러면서 블록체인의 활성 주소수, 소셜미디어 시청자 수, 코드 commit 등 다른 요소들이 많이 있다고 밝혔으나 사용자 수가 핵심 측정 기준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창펑자오가 말했습니다. 자, 내가 개인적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수의 사용자가 있는 경우에 거래 목록에 포함시킨다. 자, 이런 이유가 뭘까요? 거래소도 전부 영업이기 때문입니다. 이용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 거래소가 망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면 할수록 수수료가 들어오고 그 수수료를 많이 나오게 하려면 사용자 수가 많아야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수의 사용자가 있는 경우에 거래 목록에 포함시킨다고 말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 수가 많은 코인은 거래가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할 거고 거래소 입장에선 무조건 상장을 시키는 게 좋다 이겁니다. 사용자 수가 많으면 거래소 상장시켰다는 창펑자오의 말을 듣고 저는 이 베이비도지를 연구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베이비도지가 대장 밈코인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제외한 다른 모든 밈코인보다 커뮤니티 규모가 크다는 거였습니다. 지금 빗썸과 업비트의 상장에 있는 이 봉크코인, 뮤코인, 페페코인 커뮤니티 이용자 수 보세요. 36만 3천, 뮤코인은 14만, 페페코인은 71만인데 베이비도지만 말도 안 되는 압도적으로 260만이라는 커뮤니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때부터 베이비도지는 바이낸스에 상장을 무조건 하겠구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또한 바이낸스 상장 2개월 전부터 베이비도지의 많은 호재들이 터져나왔고 그런 호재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상장 임박했구나 생각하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간간히 말씀드렸고 제 말에 귀 기울이고 질문하던 분들은 많은 수익을 보고 빠른 정보에 감사하다 연락도 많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콧불테리어 코인 정보방입니다. 자, 혼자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 그리고 평소에 잘 몰랐던 부분, 궁금했던 부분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6448-1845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정보 절대 제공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금전 요구, 투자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신뢰로 이루어진 정보방인데요. 일단 들어와 보시고 추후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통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콧불이라고 보내주시면 개인적으로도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베이비도지에 대한 역대급 이벤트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콧불테리어 채널을 위해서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고 가장 많이 질문을 하는 이 베이비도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하나요? 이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업비트가 우선이 아닌 빗썸에 먼저 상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많은 밈코인들이 빗썸 상장 후에 업비트로 넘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정보가 나오지 않은 시점에 100% 빗썸에 상장할 것이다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바이낸스 상장할 때도 저는 정확한 정보가 나오지 않은 시점에 상장 임박을 유추했고 많은 자료를 조합해 봤을 때 빗썸에서 가장 먼저 상장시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난다고 원인이 없으면 이런 결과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어떤 소스가 나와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네이버에 베이비도지를 검색해 보시면 가장 먼저 뜨는 이 파워링크 있습니다. 이 파워링크에 빗썸이 뜨고 대놓고 베이비도지를 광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과연 아무 이유 없이 광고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밈코인은 빗썸 상장 후에 업비트로 상장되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캣 인 어 독스 월드 뮤코인도 6월 7일 빗썸에 상장하고 3개월 후인 9월 19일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 봉크코인도 마찬가지로 5월 16일 빗썸에 상장하고 5개월 후인 10월 22일 업비트에 상장을 했죠. 이처럼 밈코인은 빗썸 상장 후에 업비트에 상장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베이비도지 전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에 성공적으로 상장을 했고 국내 거래소 상장을 하려면 빗썸 다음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게 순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장 관련 이후로 두 번째 가격적인 측면으로 한번 파고 들어가 볼게요. 자, 베이비도지 코인은 OKX, 바이비트, MEXC 등 대형 거래소들을 시작으로 전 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의 상장에 성공하면서 가장 큰 장애물은 넘어섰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한 부분 중에 하나가 해결된 거죠. 자, 그리고 바이낸스에 상장하면서 많은 상승폭을 보여줬는데 앞으로 베이비도지가 성장하고 큰 가격 상승을 위해선 뭘 해야 된다? 재단의 물량을 소각해야 된다. 자, 사실상 바이낸스에 상장을 했으니까 다른 거래소 상장보다 소각 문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된 겁니다. 재단 측에서는 대규모 소각 프로토콜을 가동해야 돼요. 그래야 베이비도지가 성공합니다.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대형 기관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비싼 수수료 10%에서 0%로 낮췄죠. 그리고 베이비도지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세컨 토큰 파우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제외한 나머지 밈코인들보다 압도적인 커뮤니티 규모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이낸스에 상장할 수 있었는데요. 더 큰 상승과 베이비도지의 발전을 위해선 소각 프로토콜을 작동해서 많은 양의 재단의 물량을 소각시켜야 돼요. 재단의 이득을 조금 포기해주세요. 제발. 재단이 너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팩트 체크하고 넘어갈 텐데 지금 업비트, 빗썸, 코인베이스 상장 중요하죠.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재단 물량의 소각이다 이겁니다. 당장 상장하면 상장 빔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근데 진정 베이비도지로 부를 누리고 싶다고 하면 상장보다는 재단의 이득을 포기하고 소각을 시키는 게 가장 첫 번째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재단 물량 소각하면 자연스럽게 코인베이스, 빗썸, 업비트 상장할 겁니다. 이게 팩트예요. 왜 자꾸 재단의 물량을 소각해야 되냐고 머리에 물음표 떠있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베이비도지의 총 공급량 20경계, 보고한 유통량 16경계입니다. 그럼 아직 풀리지 않은 물량이 4경계고 BNB 스캔에서 확인한 베이비도지 총 공급량 20경계에서 재단 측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 51%와 9%, 대략 60%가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인데요. 그럼 몇 개일까요? 자, 시장에 풀린 베이비도지의 유통량은 8경계고 나머지 12경계는 재단 측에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airdrop도 진행하고 있고 각종 프로젝트 및 이벤트를 진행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기엔 재단에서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계속 소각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각종 코인 정보들 그리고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하고 있는 airdrop 이벤트가 뜨면 바로바로 정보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자산을 늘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자주 나오고 있는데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010-6448-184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에서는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이벤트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고, 혼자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 그리고 평소에 잘 몰랐던 부분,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잘못된 정보 절대 드리지 않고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금전 요구, 투자 요구 절대 하지 않는 신뢰로 이루어진 소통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무조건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들어와 보시고 추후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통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콧불이라고 보내주시면 개인적으로 질의응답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